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연필의 길이의 합은 몇 센티미터 몇 밀리미터인가요? 라는 문제예요. 자, 우선은 각각의 연필의 길이부터 알아봐야 되겠죠. 우리 위쪽에 있는 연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연필 심의 끝을 보시면 8cm 5mm에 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위에 있는 연필의 길이가 8cm 5mm가 맞을까요? 아닙니다. 보시면 이 연필 끝이, 뒤쪽 끝이 이 0에 와 있지 않아요. 이만큼 앞으로 이동했죠. 그래서 이 길이만큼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빼주셔야 됩니다. 자, 우리 위쪽에 있는 연필, 그냥 위라고 쓸게요. 자, 연필심의 끝은 8cm 그리고 5mm에 와 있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얼만큼 빼줘야 될까요? 7mm만큼은 빼주셔야 돼요. 여긴 연필이 없잖아요. 그쵸? 그래서 7mm를 빼줍니다. 받아내림 하시면 여기는 7이 되고요. 빌려와 주고 8mm, 그 다음 여기는 7cm. 위에 있는 연필, 갈색 연필은 길이가 7cm, 8mm가 되는 거죠. 자, 이제 아래쪽에 있는 연필, 연두색 연필의 길이도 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 7cm, 4mm에 가 있어요. 7cm, 4mm. 자, 그런데 뒤를 보시면 0에 있지 않죠. 이만큼의 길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빼주셔야 됩니다. 즉 1cm, 6mm만큼은 빼주셔야 돼요. 연필이 거긴 없죠. 네. 받아내림 합니다. 여기는 그러면 6이 될 것이고요. 10을 빌려와주고 빼주시면 8mm가 되고 5cm가 되네요. 5cm, 8mm가 연두색 연필의 진짜 길이가 되는 거예요. 자, 우리는 두 연필의 길이의 합을 구할 거거든요. 더하시면 됩니다. 7cm, 8mm와 그리고 5cm, 8mm의 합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밀리미터 단위 더하시면 얼마예요? 16mm가 되죠. 그런데 여러분 10mm는 몇 센티미터죠? 1cm입니다. 자, 그래서 받아올림해 주실 수 있어요. 그럼 여기는 6mm만 남겠죠. 자, 더해줍니다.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? 13이 되나요? 13cm, 6mm가 주어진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